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네.
하하하하.
안녕하세요. 볼리즘 이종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프로볼링계 김태훈 프로님이 세 분 계세요. 첫 번째 나왔던 김태훈 프로님은 이십 기의 김태훈 프로님이고, 오늘 모실 김태훈 프로님은 <laughs> 이십삼 기의 김태훈 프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삼 기 김태훈 팀 로또그립 소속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즘에 핫한 볼링장에서 오셨죠?
그쵸.
네.
요즘에 사장님이 누구신지 아시죠?
아, 사장님이 핫하죠.
예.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지금 서초 노블레스 볼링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이제 박상필 프로님이 서초 볼링장을 인수하셔서 이제 같이 일을 하게 되는데 요즘에 많이 핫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가장 거, 거의 서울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핫한 볼링장인 것 같아요.
네. 음, 요즘 들어서는 그 박상필 프로님의 인지도 때문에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네, 확실히 높아졌고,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볼리즘 게임이라고 해서 이렇게 스코어가 정해져 있고요.
네. 네.
요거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개 카바, 스트라이크 한 개 카바.
네, 이, 이게 다 한 개씩 개수로 되거든요.
어.
열 개를 다 하시면은 우리 김태훈 프로님께 지금 이게 수정이 안 됐는데 한 번 더 하셔서 육십만 원, 구독자분들께서는 볼링공 요렇게 나갑니다.
음.
혹시 이런 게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볼링을 스트라이크 치려고 쳤지 이렇게 뭔가를 해보려고 쳐본 적은 없어요.
<laughs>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또 대결은 식상해가지고 요런 걸 준비해봤거든요.
해보셨어요?
저 해봤어요. 네.
성공하셨어요?
아니요.
어.
<laughs> 이거는 안 했어요.
왜 없어요, 이름이?
이거는 안 하고 전에 저랑 김, 김학현 프로가 다른 걸로 해서 해봤는데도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좀 이 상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너무 쉬우면 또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한번 <laughs> 도전해 보시죠.
네. 못 받는다 생각하고 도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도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오!
어, 와우.
사 번 핀!
어.
노리신 건가요?
뭔가 서라 하고 쳤죠, 그냥.
아, 알겠습니다.
아.
아, 역시 스페어는 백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은 비교적 쉬운 겁니다. 이 게임에서 쉬워요.
스트라이크요.
스트라이크.
아하.
자, 두 번째 프레임.
이십 기 김태훈 프로님이 몇 개 있죠?
이십 기 김태훈 프로님 두 개 하셨습니다.
세 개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세 개만. 알겠습니다. 나이스. 오! 핀 액션이 살아있네요.
나이스.
저 볼이 좀 하이 퍼포먼스 볼인가요?
네.
아, 어쩐지 핀 나가는 게 장난 아니네.
어, 너무 마음에 드는 볼이에요. 네.
자, 세 번째 프레임 한 핀 도전하시는데 어느 쪽 공략하실 거죠?
칠 번 하겠습니다.
칠 번 핀. 알겠습니다.
또!
에휴.
성공!
에이구.
아, 너무 가뿐하게 하시는 거 아니죠?
어, 저 지금 여기도 못 쳐다보고 있잖아요. 떨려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근데 커버 하셔야죠.
커버해야 돼요?
나갔다가 돌아오나요? 오! 볼이!
아,
아니, 왜 이렇게 세죠, 저거? 폴리싱 볼 아닌가요?
맞습니다.
와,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사 프레임.
저 이거 나오자마자 저, 저를 위한 볼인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래요? 완전 잘 맞으신 것 같아요.
예.
네. 저는 이번 생에는 못 쓸 것 같은. 왜냐면 다, 타회사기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여러분 여담인데, 김태훈 프로님이 저한테 옛날에 선물 주신 거 기억하세요?
<laughs> 그것 때문에 저 여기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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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김태훈 프로님께서 예전에 저희 지공펜이 심이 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커터칼로 이렇게 잘랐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래서 지공펜 낭비가 엄청 심했거든요.
예.
부러져가지고. 근데 또 우리 태훈 형님께서 자동 연필 깎인 거예요, 그거?
그렇죠. 예.
그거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제가 프로님이랑 첫 전화를 할 때 통화 내용이 연필깎이 선물 받은 동생 이종현입니다.
아, <laughs> 제가 <laughs> 섭외 전화할 때.
형님. 그렇죠. 아하.
그래서 이것도 딱 한 번에 쓸어가지고 나오, 나와주셨어요.
그렇죠. 제가 그거 사주고, 아, 이게 선물을 해주고도 힘들 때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네. <laughs> 원래 유튜브 잘 안 하시는 분이거든요.
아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자, 그러면은 사 프레임에 스트라이크, 가장 쉬운 스트라이크 도전. 안쪽인데? 오! 안쪽까지 받아주나요?
어.
저희 지금 사장님 표정 보이세요?
어.
지금 네 개를, 아, 지금 어이가 없으신 거예요, 어이가.
밝으신데요? 아직까진 괜찮다, 이런. <laughs>
오 프레임은 또 고난이도예요.
여섯 개네요.
여섯 개를 남기셔야 되지. 그러니까 네 개를 치시는 거지.
아, 네.
아, 여섯 개 치셔야지.
여섯 개 커버를 해야 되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핀만 남기면 되는 거네요.
네네. 어떻게 공략하실 거죠?
저는 삼 번과 육 번을 쳐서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이 남도록.
네. 아, 그래서 스페어는 드르륵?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이게 또 어려운 거거든요. 살면서 여섯 개 치기 힘들어요. 오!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너무 세다!
아! 아!
자, 아쉽게도 열 개는 상금은 날라갔어요.
어, 기계 잘못됐어요. 핀 잘못 찍혔어요.
왜요?
예. 네. 아니요, 할게요.
<laughs> 아, 지금 개그를 하셨는데 못 받아들였어요. 자, 우선은 <laughs> 네, 커버 해주셔야 됩니다.
커버하겠습니다.
야, 저희가 약간 쫄렸거든요. 네 개를 한 방에 가셔가지고. 아, 역시 스페어는 깔끔하게. 네. 자, 육 프레임과 칠 프레임은 가장 잘하시는 거예요. 더블 치시면 돼요.
아, 더블.
네, 더블.
네. 제가 성공 못해도 제 다음에 나오실 분이 누군지 아니까.
아, 다음 약간 스포 가능한가요?
어, 가능하면 저희 사장님입니다.
<laughs> 박상필 프로님, 그 제, 네, 네.
네. 내가 나가기 전에 너가 먼저 가서 어떤지 보고 와라. 이렇게 해서 저를 먼저 보내신 거거든요.
염탐하고 하라, 와라.
네.
알겠습니다. 박상필 프로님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다음 출연자 박상필 프로입니다.
아, 예.
나갔다가, 자, 아이고!
아이고.
이게 꼭 치려고 그러면 안 나오고.
어, ten pin인데 육 번으로 찍혔는데요?
그건 상관없어요.
이게 이상하네.
<laughs> 아니요, 관계없어요, 그건. 자, 그래도 지금 두 개 실패하셨는데, 여덟 개 하시면요, 두 분께 원포인트와 티셔츠 나가요.
네. 아, one point 레슨이랑 티셔츠요?
네, 지금 이제 나머지 다 성공하시면은.
One point 레슨은 선택인가요? 아니면 프로님이, 프로님이 하시는 건가요?
아, 여기를 와서. 제가 뭐 해도 돼요.
어,
누구한테 받고 싶다 그러면 다 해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도 스트라이크인데, 어떻게 스탠스 조정이나 뭐 이런 거 하실 건가요? 해서 나온 거예요.
요 전에, 아, 하나 내렸거든요.
네. 아, 하나 내린다.
네. 바로 ten pin 쓰네요.
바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올려서.
네. 이번에는, 아, 아, 아까 한 프레임 한쪽 내린 게, 네.
이게 역시 해보고 해야 되는데, 미리 머리 썼다가, 아, 이 볼링이란 게 참.
그러니까요. 네, 이런 게 볼링이 어려운 거예요.
네.
자, 아까 삼 커버 하셨잖아요.
아, 또 이건 안 되겠죠?
팔 프레임에.
이번엔?
또 이게 일부러 하고 싶을 때 잘 안 돼. 그래서 아까 펌핀 하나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오, 여섯 개!
일곱 개는 뭐 없어요?
일곱 개 뭐 없어요.
아.
아니, 지금 여섯 개 치셨는데 오 프레임에 치셔야 될 거를 왜.
볼, 볼 갖고 와보세요. 한번 보게. <laughs> 한번 해보세요. 내가 진행할게.
아, 내가, 내가 해봐라. 저는 잘 못합니다, 이거. 자, 그래도 아직 다섯 개를 성공하실 수 있으니까. 강력한 스페어.
아.
지금 보니까 우선은 다섯 개를 성공하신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하고 칠. 자, 그래서 구독자 한 분께 티셔츠 나갑니다. 사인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거 두 개 이제 뭐 저거 해도 없네요.
아, 네, 이미 끝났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주시면.
두 개 성공하면은 그냥 여덟 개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두 개 성공하면 여덟 개?
네, 두 번 성공하면.
지, 알겠습니다. 제가 우리 연필깎이 사주신 김태훈 프로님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나갔다가 자!
아.
강력한 스트라이크. 자, 그래도 제가 왜 여유, 여유가 있었냐? 십 프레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버터카하면 안 됩니다.
어? 아까 전에 됐잖아요.
그거는 이미 끝났기 때문에 된 거고.
저 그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생각하신 거예요? 일부러 거터카바는 인정할게요. 근데 치기 전에 말해야 돼요.
저 원래 그렇게 보험 드는 거 안 좋아해요.
<laughs> 어, 어느 쪽부터 하실 거죠?
ten pin 먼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이번엔 됐는데 아, 여섯 개. 제가 보기에는 여섯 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알았어요.
아, 오늘.
아,
자, 이것으로 게임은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그래도 하나는 어떻게 됐네요.
네. 안 치셔도 되는데.
가볼게요, 그냥.
아, 가만은데, 알겠습니다.
온 김에 연습하게.
역시 일삼 번을 좋아하는 남자. 마지막 파이널 샷까지 멋지게 보여주시죠. <laughs> 네.
텐핀 한 번만 더 잡아볼게요.
아, 텐핀으로?
네, 한 번.
알겠습니다.
되게 어려운 거구나.
어, 다섯 개.
아, 그래도 안 되네요.
제가 보기엔 다섯 개가 더 어려워요. <laughs> 자, 이것으로 우리 이십삼 기 김태훈 프로님은 여섯 개 성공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로 프로볼링에 아까 세 분의 김태훈 프로님 계시다고 하셨죠?
네네네, 맞습니다.
노랑머리 김태훈, 일산 김태훈, 가평 김태훈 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게스트가 가평 김태훈 프로님이셨는데 이 노랑머리 김태훈은 두 개 하셨어요.
가평 김태훈.
그래서 이기셨습니다.
어, 저는 그럼 만족.
네, 지금 김태훈 프로 중에 일 등이세요.
네. 어, 나이스.
<laughs> 자, 이것으로 여섯 개 성공하셨고 저희 여기에 적히셔야 돼요.
네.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뒤에 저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기수 안 쓰면 누군지 모를 것 같은데.
네, 기수 씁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자, 이것으로 우리 가평 김태훈 프로님은 여섯 개 성공으로 구독자 한 분께 티셔츠가 나가고요. 저희 댓글에다가 가평, 꼭 가평 김태훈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김태훈 프로님 세 분이나 얘기했어요. 갑, 아, 노블 김태훈?
노블, 노블 김태훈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네, 노블 김태훈으로.
알겠습니다. 노블 김태훈이라고 정확하게 써주시고 응원글을 써주시는 분들께 한 분 추첨해 주실래요? 어떻게 제가 할까요?
아니요, 해주세요. 네.
아, 그럼 제가 한 분 추첨을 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네. 어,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든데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셔서 마스크 벗는 날까지 웃으면서 잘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저희 이 구독, 좋아요 동작 있거든요.
네. 네.
한번 귀엽게 해주셔야 돼요.
아, 네.
<laughs> 제가 이거 사전에 말씀 안 드렸는데 사전에 말씀드리잖아요?
네.
안 올라 그래요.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어.
전편에서는 제가 양아치 소리 들었거든요.
예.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요?
아. 아, 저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몇 번 못 봐, 못 만나가지고.
<laughs> 제가 사회적 거리두기 갖고 있거든요, 지금.
예. 이준영 프로님처럼 이렇게 자주 만나는 사이였으면 아마 저도 더 심한 뭔가 나갔을 텐데 아직까지는 아, 이거.
네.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꼭 사회적 거리두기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귀엽게 해주셔야 됩니다.
하하하하. 네.
네. 자, 그럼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